몸이 아직도 모르겠네.
현성이 연사도 몇 개 했을 건데요.
응?
자기가 본 것을 운동 처음에는 많이 어색해서 달라져요.
음.
달라져.
근데 내가 내 것을 보니까 겁나
거기서 조금씩 달라지지 많이 달라지지. 특히 드라이브, 내가 드라이브 못했거든요. 아, 네.
그 드라이브 잘하던 것이지.
제가 하면서도 어색해요. 아, 이게 불안하고 계속 그러는데 이, 이미 붙이는 것은 다르더라고. 근데 붙이는 건 다르더라고. 전하고 일 년 후하고 이렇게 보면은 달라져. 계속 이게 어느 순간 이게 느낌이 오더라고. 어느 순간.
내가 보니까 금방 금방 올라가.
뭐 이걸 안 돼, 이게. 광주 두 번 갔거든.